서울 강동구 삼십 평대 아파트에서 삼십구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이곳은 사천육십육 세대의 신축대단지이고 단지 안에 초등학교가 있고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는 곳이고 단지 바로 앞에 역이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서울 강동구 삼십 평대 아파트 가격 하락률 삼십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 위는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지에스 강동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삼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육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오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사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그라시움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천구백삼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오 층의 쉰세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이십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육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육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십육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삼억 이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원이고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신성 미소지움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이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동아하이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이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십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이천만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명일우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는 십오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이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사억 원에서 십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팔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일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팔천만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수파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팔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십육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삼억 원에서 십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한 솔솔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백삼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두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팔천만 원에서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프라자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백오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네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는 십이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구천만 원에서 십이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성내삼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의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사천만 원에서 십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명일지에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의 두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육천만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영풍마드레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백삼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사 층의 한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는 십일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칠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에서 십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 십육 위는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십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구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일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십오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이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이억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롯데캐슬 베네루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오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스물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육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삼억 원에서 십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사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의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일억 삼천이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팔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원에서 십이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십이 위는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래미안 강동팰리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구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오 층의 세 개 동입니다. 삼십육 평 최고가는 십칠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삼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삼억 삼천만 원에서 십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팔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일 위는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길동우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십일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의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는 십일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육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에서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센트럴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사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는 십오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배재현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이 층의 네 개 동입니다. 삼십육 평 최고가는 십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칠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원입니다. 팔 위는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현대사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삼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의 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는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삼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리 엠파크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이백팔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에 마흔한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십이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칠천만 원에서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육 위는 서울시 강동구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팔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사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구천만 원에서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천호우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칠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십삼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는 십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이천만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고덕주공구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는 십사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십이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삼 위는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안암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칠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는 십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칠천만 원에서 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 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삼익맨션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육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십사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일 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아르테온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천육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마흔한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는 십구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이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칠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오억 원에서 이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